이천이십사 년 유월 구창환 원장이 이끄는 한국기업평판연구소는 광고계에서 놀라운 사실을 공개했다. 광고 모델 브랜드 평판지수에서 임영웅의 브랜드가 일 위에 올랐다. 그러나 이것을 차별화하는 것은 단순히 숫자적인 승리가 아닙니다. 매혹적인 이야기를 밝혀내는 것은 질적 분석입니다. 구창환 이사는 링크 분석을 통해 임영웅 브랜드를 수식하는 신뢰할 수 있는, 뛰어난, 효과적인 수식어의 보물창고를 찾아냈다. 이것은 단순한 형용사가 아닙니다. 그것은 브랜드가 위대해지는 기둥입니다. 신뢰성을 약속할 뿐만 아니라 일관되게 제공하고 어수선한 광고 환경 속에서도 눈에 띄고 가장 중요하게는 가시적인 결과를 낳는 브랜드의 자석 같은 힘을 상상해 보십시오. 그러나 음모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키워드 분석은 이 내러티브에 또 다른 레이어를 추가하여 브랜드와 계열사 간의 공생관계를 드러냅니다. 하나금융그룹, 정관장, 제주 삼다수가 주요 키워드로 등장하며 임영웅의 브랜드 정신을 생생하게 보여주고 있다. 단순히 제품을 판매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는 소비자의 공감을 불러일으키고 신뢰성과 품질을 불러일으키는 기업과 협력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저항의 정점이 바로 감정 분석입니다. 여기서 구창환 이사는 임영웅 브랜드에 대한 긍정적인 감정이 팔십오 점 팔공 퍼센트에 달한다는 놀라운 사실을 밝혀낸다. 이는 관심을 끌 뿐만 아니라 마음을 사로잡는 브랜드의 능력을 입증하는 것입니다. 회의주의와 의심이 넘쳐나는 세상에서 이렇게 심오한 수준의 긍정성을 이끌어내는 것은 그야말로 놀라운 일입니다. 빅데이터 분석 영역에서는 숫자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데이터 속에 숨겨진 이야기를 풀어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임영웅이 광고 모델의 자리에 오르는 과정에서 우리는 신뢰, 우수성, 효율성에 관한 이야기, 즉 상상력을 사로잡고 더 많은 것을 갈망하게 만드는 이야기를 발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광고계의 분주한 풍경 속에서 광고 모델 브랜드 평판지수 일 위 삼 위에는 임영웅, 김수현, 변우석 세 명의 쟁쟁한 인물이 올랐습니다. 이 경쟁 무대의 정점에 오르는 것은 단지 숫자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그들의 영향력, 카리스마, 대중과의 공명에 대한 증거였습니다. 이 삼두정의 최전선에는 브랜드가 전례 없는 수준으로 치솟은 임영웅이 있었다.
브랜드는 참여지수 육십이만 천육백오십이, 미디어지수 육십오만 사천칠백사십구, 소통지수 오십육만 오천팔백구십이, 커뮤니티지수 오십팔만 팔천백오십일가 되면서 브랜드 평판지수 이백사십삼만 사천사백오십가 되면서 전월 대비 오십구 점 삼삼 퍼센트 상승한 놀라운 상승률을 기록했다. 임영웅의 브랜드는 단순한 이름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비교할 수 없는 매력과 진정성으로 마음과 정신을 사로잡는 현상이었습니다. 그러나 임영웅의 급부상 속에 김수현의 브랜드는 소폭 하락세를 면치 못했다. 브랜드 평판 지수는 참여지수, 미디어 지수, 소통지수, 커뮤니티 지수 백팔십삼만 삼천사백팔십칠로 오월 대비 이십삼 점 이삼 퍼센트 하락한 것으로 분석됐다. 이는 가장 빛나는 별이라도 가끔씩 폭풍을 견뎌야 하는 명성의 변덕스러운 성격을 상기시켜주는 것이었습니다. 한편 변우석 브랜드는 참여지수 삼십구만 사천사백구십팔, 미디어지수 이십칠만 사천육백칠십, 소통지수 삼십이만 팔천오백팔십구, 커뮤니티지수 삼십팔만 천백칠십구가 되면서 브랜드 평판지수 백삼십칠만 팔천구백삼십육로 분석됐다. 변우석의 위상은 비록 경쟁자들과 같은 수준으로 치솟지는 못했지만 변우석의 일관성은 광고 모델로서 그의 지속적인 매력과 신뢰성을 강조했다. 한국기업 평판연구소 구창환 소장은 이러한 브랜드를 형성하는 역학에 대한 통찰력을 제공했습니다. 그는 세심한 링크 분석을 통해 임영웅의 브랜드를 정의하는 속성인 신뢰성, 우수성, 효율성을 찾아냈습니다. 또한 키워드 분석에서는 하나금융그룹, 정관장, 제주 삼다수 등의 기업이 두드러지는 등 브랜드와 계열사 간의 공생관계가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회의론이 난무하는 세상에서 감성 분석 결과 임영웅 브랜드에 대한 긍정적인 감성이 압도적으로 팔십오 점 팔공 퍼센트로 나타났으며 임영웅 브랜드가 소비자에게 미치는 변함없는 매력과 영향력을 재확인했습니다. 이러한 데이터와 분석의 소용돌이 속에서 한 가지 사실은 분명해졌습니다. 광고의 세계는 단순히 제품을 판매하는 것이 아니라 브랜드를 단순한 상품에서 문화 현상으로 끌어올리는 스토리텔링, 반향, 무형의 특성에 관한 것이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임영웅, 김수현, 변우석이 계속해서 주목을 받는 가운데 그들의 여정은 끊임없이 진화하는 광고 영역에서 카리스마, 진정성, 연결의 지속적인 힘을 일깨워주는 역할을 합니다.